68페이지 교과서 속 핵심 문법. 첫 번째, 목적어를 두 개 갖는 동사. 자, 목적어 우리 한 개 가지면 뭐예요? 목적어 하나를 가지면 삼형식 동사. 자, 형식 한번 볼까? 우리 1형식은 뭐로 되어 있을까요? 주어, 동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the door, 그 문은 열려 있었어. Opened 이런 식으로 쓰이면 주어 동사 구조죠. 자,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의 형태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냥 제일 쉬운 걸 하자. I am happy 할게요. 자, 그래서 나는 주어, am 동사, happy는 행복한 형용사인데 보어 역할을 하죠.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줘요. 나의 상태를 happy가 설명해주죠. 그래서 얘를 보어라고 하고 3형식, 2형식이고요. 자, 3형식은 목적어가 한 개 들어갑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I like her. 나는 그녀를 좋아해. 자, 그래서 I 주어, like 동사, 그녀를, 을, 를, 에게 하면 목적어거든요. 그래서 이거 목적어니까 3형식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할 4형식은 목적어 두 개 필요한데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이렇게 목적어인데 두 개를 나눴어요. 예를 들어서 I gave her, 나는 그녀에게 무엇을 줬습니다. 반지를 하나 줬다라고 할까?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반지를 줬습니다. I gave her a ring 하면 나는 주었다. 그녀에게 간접 목적어, 반지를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렇죠? 자, 예를 들어서 I will make, 나는 만들 거야. 누구를? 그녀를 어떻게? 행복하게. 요런 게 우리가 5형식이에요. 해석은 her이 happy하게 I will make 할 거야. 그녀가 행복하게 내가 만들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바로 우리 문장의 기본 5형식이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 형식이 되는데 그 중에 우리 뭐 4형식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또는 뭐뭐 해주다 이런 거를 우리가 사형식 동사라고 하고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볼까요? Tell A, tell A, B no 볼게요. A에게 B를 말하다. Give A, B 하면 A에게 B를 주다. Teach는 A에게 B를 가르쳐주다. Send는 A에게 B를 보내다. Make A, B는 A에게 B를 만들어주다. 오케이? 여기에 make는 뭐뭐 하게 만들다, 행복하게 만들다 이거지만 얘는 만들어주다예요. A에게 B를 만들어주다. 자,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자, 이렇게 요게 뭐다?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IO, 뭐뭇을 DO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목적어를 두 개 가지는 이런 동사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수여. 왜냐면 상을 수여하잖아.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그래서 그런 의미의 수여 동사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목적어를 두 개 갖는 동사, 수여 동사고 사형식 동사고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This story teaches us an important lesson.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teaches, 가르쳐 줍니다. 자, teach A, B는 A에게 B를 가르쳐 주다. A는 IO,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자, B는 DO, 뭐뭐 을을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study more 가보죠. 자, 수여 동사가 쓰인 문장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어순으로 씁니다. 이러한 형태를 우리 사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접 목적어 자리에는 사람을 보통 쓰죠. 누구누구에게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는 보통 사람을 쓰죠. 자, 그리고 우리 직접 목적어 뭐뭐을은 보통 사물을 많이 씁니다. 자, 목적격을 쓴다는 거 당연하죠. Me, 나에게, 너에게, 우리에게, 그들에게, 그녀에게, 그에게. 자, 간접 목적어가 전치사와 함께 쓰일 경우에는 자, 어떻게? 주어, 수여동사, 직목, 전치사, 간목. 아유, 어렵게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give A, B를 give B to A로 바꾼다는 거예요.
그죠? 원래는 give A, B 하면 A에게 B를 주다잖아요. 그죠? 간목, 직목이 되죠. 이거를, 요거는 이제 사형식인데, 자, 요거를 우리가 삼형식으로 고치면 give B to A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제 몇 형식이 됩니까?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 근데 이 전치사 to가 to만 오느냐? 아니라 for도 올 수 있고 of가 올 수도 있습니다. for이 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다? 만들어주다, make, get, cook, buy, find 이런 게 오면 for이 오고 ask, 묻다, inquire 이런 게 오면 of가 옵니다. 그렇죠? 자, 그 얘기를 우리가 밑에서 하는데 to를 쓰는 동사 뭐 있다? 자, 나머지니까 별로 외울 필요 없고 for 쓰는 거는 좀 외워주자. Make, buy, cook, get, find 있었죠? 한 개 더 적으면 find. 자, 예문 한번 볼게요. Dad cooked us lunch. 아빠가 우리에게 점심을 요리해 주셨어요. Dad cooked lunch. B가 먼저 왔죠? 직목 먼저 왔습니다. 이제 us 간목을 뒤로 빼면서 전치사를 붙여야 되는데 cook은 무슨 전치사를 쓴다? For 쓴다. 그래서 to us가 아니라 for us가 옵니다. 자, 그 다음에 ask는 She asked me a question. 그녀는 나에게 질문을 하나 물었습니다. Ask AB. 자, 삼형식으로 바꿔볼게요. She asked a question. 그녀는 질문을 하나 물었습니다. 나에게. To me가 아니라 of me. 왜? Of는, ask는 of를 쓰거든요. 또 뭐 있었습니까, 우리? Inquire도 마찬가지. 묻다. Inquire도 마찬가지로 of를 쓰더라. 나머지는 전부 다 to 쓰면 돼요. I will give you this book. 내가 너에게 이 책을 줄게. I will give this book to you. 내가 이 책을 너에게 줄 거야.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위에서 했는데, 오케이. 나는 그녀에게 반지를 주었다. 그녀에게 반지를 사형식인데 I gave a ring. 나는 반지를 주었다. To her. 그녀에게 삼형식이 된 거죠. 오케이. 자, 정리하고 체크 1번 가볼게요. 자, 나는 너에게 그 소식을 알려줄 것이다. I will tell you the news. Tell A, B 구조가 되겠네요.
My mom bought a new computer. 새 컴퓨터를 사주셨습니다. 나에게 for me. 왜? Buy는 for이 옵니다. Jenny sends a letter to me every month. 제니는 나에게 매달 편지를 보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Send B to A, send B to A, buy B for A. 자, 그 다음에 tell A, B, A에게 B를 말하다. 자, 이런 거죠. 칸수를 잘 보고 만약에 이 문장인데 칸이 세 칸이 있는 게 아니라 네 칸이 왔다. 그러면 뭐가 들어가야 된다? Tell the news to you 이렇게 되겠죠. 세 칸이 왔다면 you the news가 되는 거죠. 이렇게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오는 거 볼까요? Sam gave Mary a flower. 자, 이렇게 되겠네. 근데 to가 있네. 위에 문장 아니고 밑에 문장을 써야 되겠네. to가 있으니까. Sam gave a flower to Mary. 이렇게 써야 되겠죠. 네 번째 오는 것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flower가 되는 거죠. 이 to가 없으면 위에 문장이 되겠지만 to가 있기 때문에 밑에 문장을 써야 돼요. 알겠죠? 이거 주의해 주세요. 두 번째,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to 부정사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는 동사, 뒤에 동명사를 쓰는 동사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돼요. 일단 to 부정사는 to 동사 원형의 형태가 되죠. to에다가 동사 원형을 넣어서 자, 동명사와 마찬가지로 동사의 성격을 지닌 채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 즉 명사처럼 쓰인다라는 거예요. 자, to 부정사는 첫 번째 명사 역할을 할 수 있고 두 번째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고 세 번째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to 부정사, to 동사가 첫 번째 명사 역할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주어, 뭐뭐이는가 할 때 뭐뭐가 주어. 목적어, 뭐뭐을, 를, 에게 할 때 뭐뭐가 목적어 역할. 그리고 뭐뭐이다, 아니다, 되다 앞에 뭐뭐가 보어 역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해석할 때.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걸로 우리는 명사라고 하고 품사는 왜냐하면 자, 요거는 조금 뭐 잊어버려도 돼요. 명사는 우리가 뭐를 얘기를 할 때 우리 명사로 갑니까? 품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 목적어, 보어는 문장의 그렇죠. 성분이죠. 그래서 범주가 달라. 자, 그래서 품사, 낱말 하나하나를 의미하는 이 품사는 품사인 명사가 문장에 들어가면 단어 한 개만 따로 떼내고 봤을 때는 명사인데 이게 문장 속으로 들어간다. 마침표가 있는. 그러면 얘는 무슨 역할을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품사인 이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목, 보어 역할을 합니다. 이게 명사적 용법이고 요거는 동명사와 유사합니다. 자, 그리고 형용사 역할은 앞에서 얘기했던 이 명사를 꾸며줍니다. 또는 be to, 우리 be to 뭐 있습니까? 정의도 가명, 예정, 의무, 의도, 가능, 운명. 이렇게 우리 문법 시간에 했었는데 기억납니까? 그래서 우리 정의도 가명 이렇게 했었죠. 이게 이제 be to였고 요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 마지막 부사 역할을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이 형용사를 꾸며주는 게 한 개 있고 동사를 꾸며주는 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감정의 원인, 만나서 반가워요. 감정의 원인. 그는 자라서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뭐뭐 해서 뭐뭐 하다 결과. 아, 그녀는 천재임에 틀림없어. 이 어려운 문제를 풀다니. 천재라고 판단하는 근거는 이 문제를 푼 거야. 조건. 그녀를 만나본다면 to see her. 그녀를 본다면, 만난다면 당신 놀랄 거야. 너무 똑똑해서 이렇게. 그래서 조건을 나타내는, 그래서 총 부사처럼 쓰이는 거는 총 6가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중에서 to 부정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는 명사처럼 쓰일 수 있다는 거죠. 자, 볼게요. 그러면 목적어 역할이니까 뭡니까? 즉 명사의 역할이죠. Do you want to find out new things? 자, 이제 이거는 잊어버리세요. 복잡하니까. 자, 해석 가볼게. 너는 원하니? 새로운 것들을 find out, 발견하기를 원하니? 근데 want라는 동사는 뒤에 뭐가 붙어야 된다? 요것만 기억해줘. 이 뒤에 거는 나중에 우리 기억하기로 하고 want to, want ing, no, want to, want to. 너는 원하니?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기를 원하니? 이렇게 됩니다. 우리 그래서 외울 때 want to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Want to. Do you want to find out new things? 자, study more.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자, 명사처럼 쓰일 때는 주목보 역할이라고 했죠? 자, 운동하는 것은 good for your health. 뭐 당신의 건강에 좋다. 운동하는 것은이니까 뭡니까? 주어 역할이죠. 주어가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뭐뭐이, 뭐뭐는, 뭐뭐가 할 때 우리 뭐뭐가 주어였으니까, 그죠? 운동하는 것은 건강에 좋다. To exercise는 여기서 주어 역할합니다. 명사적 용법이에요. She didn't expect to get a good grade. 그녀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점수를 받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다. 자, 우리 목적어 뭐뭐을 를 앞에 오는 거 우리 목적어 역할이죠. 좋은 성적을 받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다. My goal is to speak three languages. 내 목표는 세 개의 언어를 말하는 것이다. 자, 뭐뭐이다, 아니다. 뭐뭐 되다 앞에 우리 뭐뭐가 뭡니까? 보어죠. 그래서 나의 목표는 세계 국어를 말하는 것이다 앞이니까 세계 국어를 말하는 것은 보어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 exercise는 주어 역할하는 명사적 용법, to get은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적 용법, to speak는 보어 역할하는 명사적 용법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받아야 돼. 뒤에는 to가 와야 돼. 어떻게 외운다? Want to, need to, hope to, wish to, decide to, plan to, expect to, promise to, choose to 이렇게 기억합니다. 알겠죠? 자연스럽게 최대한 plan to, expect to, promise to, choose to, want to, need to, hope to, wish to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 다음에 동명사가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절대로 안 된다. 나중에 우리 동명사만 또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도 할 겁니다. 뭐 있었습니까? 우리 begin, 아니, 뭐고? enjoy ing, finish ing, quit ing, mind ing, give up ing 이런 것도 있죠? 나중에 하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전에 어디서 했죠? 대화할 때 했었죠? 시작하고 begin, start. 시작했으면 계속해야지. continue 하고. love, 사랑하고 좋아하고. 어이구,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hate까지. 요 여섯 가지 동사들은 목적어를 to가 와도 되고 ing가 와도 돼요. 뜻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I like to collect coins. 나는 동전 모으는 것을 좋아한다. I like collecting coins. 나는 동전 모으는 것을 좋아한다. 둘 다 가능합니다. 되겠죠? 그게 요거예요. Love, like, begin, start, hate, continue도 있죠? to 부정사와 동명사를 모두 목적으로 받을 수 있고 의미상 차이는 없습니다.
To 부정사의 부정은 to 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 쓰면 돼요. Not 또는 never 쓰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I decided not to go hiking. 나는 하이킹 가지 않기로 결심했다 이 말이죠. Go ing 하면 뭐뭐 하러 가다. 등산하러 가지 않기로 결심했다. I didn't decide to go hiking. 자, 나는 결정하지 못했다. 하이킹 가는 것을. 뭐 이런 얘기네, 그죠? 요거는 안 가기로 결심한 거고, 요거는 가는 걸 아예 결정 못했다라는 거고, 약간 어감 차이가 있죠? 자, 책 2번 가보겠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재밌습니다. 그래서 to learn 되겠죠. 근데 이때는 우리 자, 이렇게 써도 돼요. learning 해도 되죠. 동명사 써도 상관없습니다. To learn, learning 둘 다 주어 역할 합니다. 동명사는 명사기 때문에 주어 역할 하거든요. Want는 무조건 to watch 와야 되겠죠? I want to watch a movie with you. 난 너랑 함께 영화 보고 싶어. Want to. I promise to인데 not의 위치는 to 부정사 앞에 옵니다. 나는 약속했어. 규칙을 깨지 않기로 약속했어. I hope to take a trip with my family. 나는 가족이랑 함께 여행하기를 희망합니다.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